중학교 졸업할 때쯤에 이게 점점 심해져서 대인기피증 그리고 우울증 이런 게 생겼어서 졸업식도 못 갔어요. 어떻게 보면은 다 이겨냈어요.
안녕, 당당이들. 여러분들의 친구 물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평소랑 좀 다르게 좀 딥한 얘기를 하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는 거나 뭐 DM 같은 거 읽다 보면은 자기 스스로에 대한 검열뿐만 아니라 뭐 어두운 과거라든지 좀 갇혀있던 그런 상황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주변에 그런 좀 어두운 과거나 상황을 좀 딛고 밝은 모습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같이 나눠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 간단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플러스 사이즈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제가 듣기로는 유진이가 뭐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좀 집에만 좀 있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다고 들었어요.
네.
그 얘기를 하고 싶다고 저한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때 상황이나 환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실 수가 있나요?
중학교 때 조금 더 많이 뚱뚱했었어요. 그때 특히 남자애들이 좀 그런 게 있어요. 제가 괴롭히기가 좀 좋았나 봐요. 예를 들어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때려요. 아니면 저는 진짜 너무 수치스러웠던 게 그럼 복도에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몰래 뒤에 와가지고 제 엉덩이를 축구공 차듯이 자기 발등 갖다가 이렇게 팡 소리가 나는 게 찬 거예요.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그 복도에 소리가 쫙 울려 펴지면서 너무 수치스러운 거예요. 이제 집에 가면은 현타라고 하나? 그런 감정들이 올라오고 또 스트레스도 더 받고 하니까 또 집에 가면 또 먹었어요. 그런 스트레스를 풀라고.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이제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마음에 병이 들었었나 봐요. 중학교 졸업할 때쯤에 이게 점점 심해져서 대인기피증 그리고 우울증 이런 게 생겼어서 졸업식도 못 갔어요. 그래서 저는 현재는 중졸입니다. 검정고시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냥 사람을 만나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한 반년 넘게 1년 정도를 집에서 정말 그냥 방 안에만 박혀 있었고 그렇게 지내다가 정말 겨우겨우 이제 친구들의 도움으로 밖에 다시 나오게 돼가지고 그렇게 살다가 지금은 정말 많이 좋아졌죠. 어떻게 보면은 다 이겨냈어요. 이겨냈으니까 이젠 그냥 그런 애들 봐도 다시 만약에 길 가다 만난다. 그래도 이제 뭐 아무렇지도 않고 그 정도가 됐습니다.
많이 강해진 거지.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라는 걸 좀 직업을 선택하기까지가 좀 걱정이나 고민이 되게 많았을 것 같거든요. 마음을 먹게 된 그런 상황 같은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실 수 있나요?
꾸미는 걸 이렇게 좋아하기도 하고 약간 옛날부터 관심 받는 것도 좋아하기도 했어서 원래는 일반 모델을 원래 그게 꿈이었는데 제가 먹을 걸 좋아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다이어트를 좀 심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때 마침 봤던 게 플러스 사이즈 모델. 나도 뭔가 해보고 싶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해보고 싶다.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면 할 수 있겠다. 그래서 그 채용 공고를 보고 이메일로 사진이랑 저의 신체 스펙이랑 그런 걸 다 보냈어요.
사이즈.
보냈는데 딱 연락이 오신 거예요.
오.
1차 합격이 됐다. 이제 카메라 테스트를 보러 와라 해가지고 가게 됐는데 카메라 테스트를 하는데 진짜 못했어요. 결국에는 거기서는 같이 함께하지 못하게 됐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카메라 테스트 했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카메라 테스트를 하는 그 기분이?
뭔가 짜릿한 그 느낌이 나는 거예요. 나는 이 일을 해야겠다.
<gasps> 오, 딱 그 생각이 들었던 거야.
2년 뒤에 제이스타일이라는 쇼핑몰에서 이제 공고가 올라오게 돼요. 누워서 이렇게 핸드폰을 보고 있었어요. 보고 있었는데 이제 마감이 얼마 안 남았어. 공고 마감이. 그래가지고 근데 갑자기 그때 뭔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너무 홀린 듯이 그냥 작성해서 제 프로필이나 이런 사진을 보냈어요.
지원을 했어?
그렇게 보냈는데 또 이게 1차가 붙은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2차로 이제 실물 면접 카메라 테스트를 보러 갔죠. 그때도 똑같이 너무 떨렸어요. 근데 처음에 했던 것처럼 너무 준비를 안 해가지 말자. 이번에는 준비를 제대로 해서 가자 해가지고 포즈도 진짜 연습 많이 해가지고 사진을 정말 많이 찍었어요. 후면으로.
오.
이 전신 사진도 많이 찍어보고 그렇게 연습을 하고 카메라 테스트를 보고 이제 결과가 나온 거예요. 딱 연락이 온 거야. 됐다고.
저는 유진이를 보면은 조금씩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빅사이즈 쇼핑몰 모델로 하고 있는 것도 그렇고 최근에 도전을 했던 좋은 성과를 거뒀던 그 맥심 플러스 사이즈 모델 컨테스트에서도 그렇고 그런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그 도전을 해온 과정들이 좀 궁금해요.
맥심 컨테스트 나갔던 계기는 이제 인스타를 활발히 활동을 하다 보니까 연락이 오신 거예요. 근데 솔직히 처음에 고민이 너무 많았어요.
너무 좀 섹슈얼한 점이 있지.
그리고 그런 걱정도 있었어요. 혹시 욕을 먹진 않을까? 그러니까 저를 인스타로만 딱 알고 계시는 분들이 그런 저의 모습을 보면은 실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그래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 플러스 사이즈 모델 같이 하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혹시 내가 나간다면 어떨 것 같아? 너는 어떤 충고를 해주고 싶어? 물어봤는데 같이 나가자. 나도 마침 연락이 와서 나가려고 했었는데 나가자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같이 준비도 하고 같이 나가면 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혜미 덕분에 그런 도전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유진이가 중고등학교 때 좀 어릴 때 괴롭힘이라든지 좀 우울했던 그런 과거가 있어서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나서서 이렇게 활동을 해야 되는 모델 일을 하기에 아직까지도 조금 뭔가 심적으로 부담이 되거나 좀 어려운 그런 부분은 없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내가 남들 앞에서 다 이렇게 속옷만 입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앞에서 나는 웃고 있어야 되고 촬영을 어떻게든 해나가야 되는데 너무 부담이 됐었다. 그런 언니한테 고민을 되게 많이 얘기했었는데 근데 그때보다 지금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어떻게?
그때 당시에 저도 편견이 있었던 게 플러스 사이즈 모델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미운 살이 있는 건 당연하고 좀 안 이쁜 부분도 있는 게 당연한데 그때 당시에는 내가 몸이 조금 이런 미운 살들이 있어서 안 좋아하시면 어떡하지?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제 생각이 틀렸더라고요. 너무 좋아해 주셨고 또 연락을 또 주셨어. 내가 생각하는 게 틀렸을 수도 있겠다. 나를 생각하는 그 점이.
나만 너무 나를 좀 가혹하게 보고 있었구나. 그러면은 그것도 궁금해. 너무 불안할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오늘 촬영은 좀 힘들었는데 그래서 힘들어서 너무 좀 딥하게 또 빠져들 수가 있어요. 그 나 혼자 그 굴에 박혀서 나 오늘 너무 못한 거 아닌가? 또 그런 마음이 들 때 어떻게 극복을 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지.
일단 제가 좋아하고 맛있는 걸 일단 먹어요. 그리고 나서 샤워하면서 정말 많이 생각을 해요. 곱씹어봐요. 오늘의 하루, 나의 힘들었던 것들 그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그냥 계속 걱정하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저의 좋은 장점이 그걸 빨리 짧게 그렇게 걱정하고 또 털어내버려요.
그러면은 이제 유진이처럼 뭐 상처가 있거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살이나 아니면 자신감이 부족해서 못하고 있다 하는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일단 저는 겁내지 말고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가 이 일을 시작한 후로 주변 사람들한테 항상 그래요. 너 일단 겁먹지 말고 해봐. 막상 해보면 진짜 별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막상 해보면 내가 왜 그렇게 고민을 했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리고 본인한테 이렇게 살이든 외모로든 이렇게 상처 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걸 안 생각할 순 없지만 그렇게 크게 너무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들은 어딜 가든 그런 말을 하고 다닐 거예요. 누구한테든 어떻게든 꼬투리 잡아서 얘기하고 다닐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정말 그렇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쁜 말을 들었다고 해서 자기 본인 이쁘다. 나 멋있다.
예쁘다. 나 멋있다.
이렇게 많이 되뇌어주면, 그리고 주변에서 이렇게 해주면은 정말 저도 언니랑 이런 분들 덕분에 진짜 이렇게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고 본인도 남들한테 이렇게 좋은 말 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다 각자만이 가진 매력이 있고 다 똑같이 예쁠 수는 없으니까 본인만이 아는 그 본인의 매력이나 본인의 장점을 알고 있으면은 그것만 난 가지고 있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남들이 너 못생겼어, 남들이 너 별로야 이렇게 해도 내가 예쁘면 되지 뭐, 내 눈에 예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친구들끼리 막 아, 너 너무 예뻐 이렇게 하는 말도 솔직히 막 거짓말이어도 그냥 상관없어.
맞아.
왜냐면 네가 내가 예뻐? 나도 내가 예뻐.
음.
그냥 이렇게 약간 좀 가볍게 털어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서로 으쌰으쌰 좋은 말 많이 해주고 그러면서 상처받았던 사람들도 좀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고, 솔직히 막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유진이가 터놨던 것처럼 이렇게 터놓는 사람들이 있지만 마음속 깊이 자기의 우울감이나 자기의 상황들을 품고 내뱉지 않는 사람들이 엄청 많을 거란 말이야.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도 은연중에 가볍게 한 칭찬, 뭐 너 너무 잘하고 있어, 너 너무 멋있어, 이런 말 한마디가 정말 그 사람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말이라고 생각해서 난 진짜 으쌰으쌰 하는 말 그걸 서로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하고 있어.
음. 맞아. 이런 사람을 곁에 두세요.
들으셨죠? 장난이고. 그러면은 이제 유진이가 마지막으로 우리 당당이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중학교 때 안 좋은 일이 있고 난 후로 이상한 다이어트를 많이 했었어요. 어떻게 얘기하면 이건 남들한테 얘기하기 부끄러운 걸 수도 있는데 다이어트 한약도 해봤었고 그걸 먹고 부작용이 와서 자살 시도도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처음부터 너무 안 좋은 다이어트 그런 거 안 하셨으면 좋겠고 좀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진짜 막 요새는 일반인인데 기형적으로 마른 게 예쁘다고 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다고 하는데 나는 그게 건강하게 운동을 해서 정말 적당히 일주일에 뭐 1kg씩 막 이런 다이어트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나는 그렇게 추천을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맞아요.
우리 몸 20대만 쓸 거 아니잖아. <laughs> 예쁜 시절에만 쓰고 끝날 몸이 아니니까, 갈아 끼울 수 없는 몸이니까.
음, 맞아.
특히 막 유진이 같은 먹토나 뭐 다이어트약, 다이어트 한약, 뭐 저도 경험해봤지만 이런 게 그냥 다 너무 일반인한테도 너무 흔하게 일어나는 부작용이라서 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 말들이.
아, 접하기 쉽고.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유진이 이제 초대해가지고 우울했던 그런 상황이라든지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똑같은 뭐 아니면 비슷한 아니면은 뭐 우울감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조금이라도 좀 용기를 가지고 유진이의 모습을 보면서 위로도 얻고 공감도 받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진이 인스타 지금 띄워드릴 거고 유진이가 활동하고 있는 쇼핑몰 링크도 제가 밑에 남겨둘 테니까 유진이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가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그럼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당당이들 안녕!
안녕.